여보, 주말에 캠핑 가는 거 알고 있지? 준비는 따로 할 거 없어?
텐트랑 다른 캠핑 장비는 차에 실려 있으니까 가서 먹을 것만 내일쯤 장 보러 가면 될 것 같아.
고기도 구워 먹을 거지? 이번에는 맨날 먹는 삼겹살 말고 한우 두툼하게 썰어서 스테이크처럼 구워 먹을까?
스테이크 좋지. 술이랑 다른 간식도 넉넉하게 사서 가야겠다.
벌써부터 힐링할 생각에 너무 기대된다. 나 원래 벌레 정말 싫어해서 밖에서 자는 거 이해 못했었는데 당신이랑 결혼하고 이제는 캠핑을 왜 하는지 알 것 같아.
거봐, 내가 캠핑 재미있다고 했잖아. 한번 나가보면 안다니까?
그래, 아이 생기기 전에 많이 가자. 애 태어나면 어느 정도 클 때까진 캠핑 못 갈 테니까. 아이랑 셋이 가도 재미있겠지만 아직은 당신이랑 둘이 가는 게 더 즐거운 것 같아.
아, 그런데 이번 캠핑은 우리 두 사람 말고 같이 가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깜빡 잊고 얘기를 안 했나 보다.
누구? 당신 친구라도 같이 가기로 했어? 그냥 나는 둘이 가는 게 제일 좋은데.
그게 아니고 우리 엄마 아빠도 같이 캠핑 한번 가보고 싶다고 하셔서 마침 여분 텐트도 하나 더 있으니까 같이 가려고 네 사람 예약해놨지.
시부모님? 아니, 그걸 왜 이제 이야기해?
어제 같이 가자고 하셨는데 당신한테 말하는 거 깜빡했어. 어차피 둘이 가나 넷이 가나 거기서 거기지 뭐. 귀찮은 일은 내가 다 할 테니까 당신은 평소처럼 편하게 즐기기만 하면 돼.
아니, 아버님 어머님이랑 같이 가는데 내가 어떻게 편하게 있어? 늦잠도 못 자고 편히 쉬지도 못할 텐데. 그리고 당신이 캠핑장 가면 고기 굽고 요리하는 모습을 어머님이 보시면 기분 좋아하시겠어?
어차피 평소에 집에서 밥은 당신이 다 하잖아. 그런 곳에 나오면 원래 남자들이 하는 거라니까. 나는 내가 좋아서 하는 건데 뭐가 어때서 그래.
그건 당신 생각이지. 어머님 눈에 당신이 고기 굽고 요리하는 게 퍽이나 좋아 보이시겠다. 아, 진짜 뭐야. 나 이번 주 캠핑 가는 거 정말 기대 많이 했었는데.
하도 우리가 캠핑 캠핑하면서 사진도 예쁘게 많이 찍으니까 엄마 아빠 보기에 좋아 보였나 봐. 어차피 어른들은 불편하니까 그런 곳에서 편하게 못 자. 한번 와서 경험해보시면 다음엔 다신 가지 말자고 할걸?
그걸 어떻게 장담해.
일단 나를 한번 믿어보라니까. 딱 한 번만 같이 간다고 생각하자. 다음부터는 우리 엄마 아빠한테 같이 가자고 해도 싫다고 할 거야.
알겠어. 그럼 이번 딱 한 번뿐이야. 내가 주말에 힐링하러 캠핑 가서까지 시부모님이랑 함께하고 싶진 않단 말이야.
그래, 딱 이번 한 번이니까 당신이 참아. 다음에 갈 때는 진짜 둘이 가서 재미있게 놀다가 오자.
세상에 캠핑을 시부모님과 같이 가는 경우가 흔한가요? 저도 원래 캠핑을 별로 안 좋아했지만 결혼하고 나서 캠핑을 좋아하는 남편과 같이 다니다 보니 이젠 남편 못지않게 좋아하는 취미생활이 되었어요. 복잡한 도심을 벗어나서 텐트를 치고 모닥불을 피워놓고 직접 밥을 해먹는 맛도 좋고 한밤중에 하늘의 별을 보며 맥주 한잔하는 재미가 그만이더라고요. 남편이 저희가 캠핑 다니는 사진을 자주 찍어서 시부모님에게 보여줬더니 자기들도 한번 가보고 싶다며 저희 캠핑 갈 때 따라오셨어요.
남편은 걱정 말라고 했지만 제 걱정은 현실이 되었고 어머님이 남편과 시아버지를 꼼짝 못하게 하는 바람에 일도 거의 대부분 제가 다 했습니다. 원래 캠핑은 편하게 쉬고 느긋하게 즐기다 오는 재미인데 어머님은 잠시도 쉬지 못하시고 주변을 청소하고 정리하고 제가 가만히 있는 꼴을 못 보시더라고요. 화가 치밀어 올랐지만 딱 한 번이라 생각하고 참았습니다.
너희 다음 캠핑은 언제 가니? 우리도 이번에 텐트 장만했다. 이제 매번 같이 다니자.
네? 텐트까지 사셨다고요? 밖에서 주무시는 게 불편하지 않으셨어요? 아무리 여름 날씨라고 해도 새벽에는 은근히 쌀쌀할 텐데.
아니다. 아주 좋기만 하더라. 옛날에 시골에서 살던 시절 생각도 나고 엄청 좋았어. 너희 시아버지도 또 가고 싶다면서 자기가 직접 텐트까지 사오지 뭐냐. 이제 매번 갈 때마다 우리도 같이 가자.
아, 즐거우셨다니 다행이네요.
근데 말이다. 저번에 보니까 텐트 치고 불 피우고 전부 우리 아들이 다 하던데. 너는 캠핑을 몇 번이나 따라갔는데 아직도 그걸 할 줄 모르니?
어머님, 원래 그런 곳에 나가면 몸 쓰는 일은 남자가 해요. 저는 밥하고 커피 내려 마시고 각자 역할 분담이 있는 거죠. 집에서는 제가 다 하는 걸요, 뭐.
그래도 그렇지. 일주일 내내 힘들게 일하다가 하루 쉬러 가는 건데. 다음부터는 너도 배워서 같이 해라. 우리 거 텐트까지 두 개를 쳐야 하는데 얼마나 힘들겠어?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웬 모기가 그렇게 많니? 모기 쫓을 수 있게 준비 좀 해서 와라. 너희 시아버지는 아침에 라면 같은 거 못 드시거든. 간단하게 국이라도 끓이고 밑반찬 몇 가지도 같이 준비해오고.
이런 거 저런 거 불편한 거 없이 다 챙기려면 그냥 집에 계시지 뭐하러 따라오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캠핑장까지 가서 시부모님 아침상 챙기는 건 저밖에 없을 겁니다. 너무 짜증나고 화가 나서 남편에게 앞으로는 아예 캠핑 가지 말자고 해버렸죠. 갈 거면 시부모님 모시고 혼자 가고 나는 절대 가지 않겠다고 선언했더니 남편도 중간에서 어쩔 줄을 몰라 했습니다. 그렇다고 시부모님에게 대놓고 싫다는 소리도 못하니까 입 다물고 있더라고요. 저는 안 가도 상관없는데 남편은 자기 혼자 부모님을 모시고 캠핑 가서 뒤치다꺼리 할 생각을 하니 끔찍했겠죠. 혼자 한참을 방법이 없다고 생각했는지 결국 자기 혼자서 예약하고 시부모님을 모시고 가더라고요. 저는 몸이 좋지 않다 하고 집에서 쉬고 있었는데 토요일 오전에 일박 이일 일정으로 출발했던 남편이 그날 저녁 시부모님과 싸우고 왔다며 돌아왔어요. 엄마 때문에 못 살겠다며 앞으로 다신 캠핑 같이 안 갈 거랍니다.
어머님 잘 들어가셨어요? 오늘 캠핑 가서 무슨 일이 있었길래.
말도 마라. 앞으로 다시는 그놈이랑 같이 어디 안 갈 거다. 뭐 하나 시키면 성질을 왜 그렇게 내는지.
그래도 그이가 어머님 아버님 생각해서 예약하고 간 건데.
그렇게 성질만 버럭버럭 낼 거면 아예 처음부터 가자고 하질 말아야지. 너희 시아버지도 화가 단단히 나서 텐트 다시 팔아버리기로 했다. 앞으로 우리는 절대 안 갈 거니까 니들이나 많이 다녀라.
기분 푸세요, 어머님. 아니, 당신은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어머님이 저렇게 화가 많이 나셨어? 캠핑 나왔으면 조금 불편해도 참아야지.
처음부터 너무 투덜투덜 불만이잖아. 텐트도 위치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이 더운 날 세 번을 다시 치게 만들고 식사 준비고 뭐고 아무것도 안 하시려고 하더라.
저번에 어머님이 원래 그런 데 가면 여자들이 해야 한다면서 당신이랑 아버님한테 아무것도 못하게 했잖아.
그런데 아마 당신 없으니까 밥도 준비하기 싫었나 봐. 날도 덥고 힘드니까 나한테 다 하라고 하면서 가만히 누워만 계시더라고. 그럴 거면 그냥 집에 계시지 뭐하러 따라왔냐고 하다가 서로 언성이 높아지고 싸우다가 돌아온 거야.
어머님 그럴 줄 알았어. 그나마 만만한 내가 있을 때는 나한테 다 하라고 하시더니 당신이 하기는 싫었던 거지.
아, 몰라 몰라. 이제 진짜 엄마 아빠 모시고 캠핑은 안 갈 거야. 놀러 가더라도 그냥 리조트 같은 곳으로 가야지.
그래, 어른들 모시고 고생하는 건 별로 좋은 생각 아닌 것 같아. 덕분에 앞으로 캠핑은 예전처럼 둘이 다니면 되겠네.
그래, 이제는 둘이서만 다니자. 진짜 험한 꼴 볼 뻔했어.
아마 어머님 생각은 저를 끌고 다니면서 일 시키고 괴롭히려고 하신 것 같은데, 제가 바보도 아니고 어머님 따라오면 절대 안 가죠. 단 하루도 제대로 못 버티고 자기 아들이랑 싸웠으니 앞으로는 절대 저희 캠핑 가는데 따라가겠다는 소리 안 하실 것 같네요. 남편도 이번 일로 학을 뗀 것 같고 저희는 다시 예전처럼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며느리 부려먹고 일 시킬 생각만 하는 건 어쩔 수 없나 봐요. 일 년에 두 번 명절에나 시켜 먹으면 됐지 아들 부부 놀러 가는 곳까지 따라오려고 하는 건 진짜 선 넘는 일인 것 같습니다.
아들 바빠? 지금 일하고 있니? 잠깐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
나야 이 시간에 출근해서 일하고 있지. 왜? 엄마 용돈 떨어지셨어?
아무튼 우리 아들 눈치는 못 속이겠네. 엄마 용돈 삼십만 원만 보내줄 수 있니?
근데 월급 받고 내가 용돈 보내드린 지 얼마 되지도 않았잖아. 벌써 용돈이 다 떨어지셨어?
아니, 뭐 그런 건 아닌데 내가 급하게 돈을 쓸 곳이 좀 필요해서 그렇지.
엄마가 따로 돈 쓸 곳이 뭐가 있어? 생활비는 아빠 카드로 쓸 거고 엄마 쓸 용돈은 내가 꼬박꼬박 보내드리고 있잖아.
혹시 형한테 또 돈 보내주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내가 걔한테 돈을 왜 보내줘?
엄마, 진짜 형을 위해서라도 그러면 안 돼. 형이 왜 그 나이 먹고 제대로 된 직장도 없이 놀고 먹고 있겠어? 엄마가 맨날 형을 감싸고 돌고 형이 달라는 거 다 해주니까 아쉬운 게 없어서 그런 거잖아.
걔도 요즘 안 그래? 올해는 진짜 시험 합격할 것 같더라. 아침부터 저녁까지 도서관에 틀어박혀서 공부만 하느라고 얼굴 볼 시간이 없어.
엄마는 매번 당하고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셨어? 형이 공무원 시험 준비한 지 벌써 칠 년이 지났어. 점수도 점점 떨어지는데 그 인간이 공부를 하긴 무슨 공부를 해? 그냥 차라리 아무데나 들어가서 일이나 하는 게 낫지 않겠어?
너무 그렇게 말하지 마. 그동안 운이 안 따라줘서 그런 거지. 걔도 한번 마음 독하게 먹고 한다면 하는 애야. 학교 다닐 때 일 등 하던 머리가 어디 가겠니?
그거 형이 중학교 다닐 때 이야기잖아. 그때는 어땠을지 몰라도 고등학교 때부터 맨날 오토바이나 타고 다니고 공부를 아예 담쌓고 살았잖아. 대학도 안 가느니만 못한 곳 가서 돈만 내다 버렸어.
조금 방황하던 시절도 있는 거지. 안 그런 사람이 어디 있니? 그래도 이제 맘 잡고 열심히 살고 있으니까 너무 그러지 마라.
아니, 엄마가 그렇게 얘기하면 나는 뭐가 돼? 나는 살면서 지금까지 한 번도 말썽 부려서 걱정 끼친 적 없고 대학도 장학금 받아가며 내 힘으로 알아서 졸업했어.
그래, 너는 옛날부터 알아주는 모범생이었지. 그러니까 형이 좀 안 풀릴 때는 서로 돕고 사는 게 당연한 거야.
거봐, 나한테 돈 받아서 형한테 가져다 주려고 한 거 맞네? 형이 뭐 하는데 삼십만 원이나 필요한 거야?
아니, 그냥 용돈도 떨어지고 교재도 새로 사야 한다고 하니까. 돈이 많이 필요하긴 할 거야.
맨날 똑같은 공부하면서 책은 왜 맨날 사는지 모르겠네? 그리고 아빠가 하는 얘기 못 들었어? 형한테 따로 용돈 주지 말라니까? 주머니에 돈 있으면 딴 생각하는데 왜 맨날 엄마는 형한테 아무 소리도 못해? 아빠한테 돈 달라 소리 못하니까 나한테 하는 거야?
그런 거 아니라니까? 말이 나왔으니까 하는 말인데 요즘 너네 형이 얼마나 불쌍한지 아니? 작년에 시험 떨어진 뒤로 너희 아빠가 용돈도 제대로 안 줘. 집에서 기죽어서 지내는 모습 보면 너무 안 됐잖니?
엄마, 진짜 엄마가 정신 똑바로 차려야 해. 나랑 아빠도 좋아서 형한테 이러는 게 아니라니까? 이렇게라도 해야 그 인간이 조금이라도 정신을 차려서 공부를 열심히 하겠지.
요즘 열심히 하는 중이야. 너까지 너무 그러지 마.
알겠어. 내가 엄마 얼굴 봐서 그냥 넘어간다. 삼십만 원 지금 보낼 테니까 어디에 쓰던 맘대로 해. 근데 진짜 엄마도 형을 위해서라면 너무 오냐오냐 해주면 안 돼.
알지. 내가 아주 잘 알지.
아, 방금 보냈어.
제 위로 세 살 많은 형이 하나 있습니다. 어렸을 때는 공부도 곧잘하더니 고등학교 다니면서 완전 이상한 길로 빠졌어요. 무서운 형들이랑 몰려다니면서 오토바이 타고 다니고 말썽도 워낙 많이 일으켜서 부모님이 학교에 불려다닌 적도 여러 번입니다. 겨우겨우 집 근처 이름 없는 지방대를 졸업했는데 하라는 취업은 안 하고 무려 칠 년째 부모님 등골을 빨아대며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더라고요. 저는 그런 형 때문에 조금 일찍 철이 들었고 대학 졸업하자마자 취직해서 지금까지 제 앞가림은 알아서 하는 중입니다. 집안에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아버지 나이는 벌써 환갑이 다 되어 정년퇴직을 얼마 안 남겨두고 있는 상황에서 형이라는 인간이 저러고 있으니 마음이 많이 답답하고 집안의 미래가 걱정되었습니다. 그 와중에 엄마는 아직까지 정신을 못 차리고 형이 해달라고 하는 건 뭐든지 다 해주십니다. 하도 형한테 용돈을 많이 주고 나중에는 생활비까지 줄여서 형 용돈을 지원해주는 상황이 되자 작년에 형이 시험에 또 떨어지자마자 아빠는 엄마에게서 경제권을 완전히 뺏으셨어요. 생활비는 이제 아빠 명의의 신용카드로만 쓸 수 있고 형에게 주는 용돈 또한 아빠가 직접 정하신 최소한의 용돈만 주시더라고요. 형 나이가 올해로 서른넷인데 대체 언제까지 저러고 살 건지 보기만 해도 속이 답답할 지경인데 얼마 전에 엄마가 또 한 번의 큰 사고를 치고 말았습니다. 엄마 진짜 무슨 생각이야? 아빠가 엄청 화 많이 났던데?
걔도 나이가 있는데 이제 차 한 대쯤은 있어야지. 걱정하지 마라. 내가 지난달부터 일 시작했거든. 차 할부금이랑 기름값은 내가 내주면 되니까 너네 아빠 돈 안 쓸 거야.
아니 그런 문제가 아니잖아. 형도 나이가 서른네 살이라고. 차를 살 거면 자기가 직접 돈을 벌어서 사야지 엄마가 그걸 왜 사주는데?
아침마다 버스 타고 도서관 다니는 모습도 안쓰럽고 이제 여자도 만나서 연애도 하고 결혼을 해야 하는데 남자가 차가 없으면 연애도 못 한다면서?
취직을 해야 연애를 하던가 말던가 하지. 지금 차가 중요해? 형이 차가 없어서 연애를 못하는 게 아니잖아. 엄마 진짜 어쩌려고 그래?
아까 내가 하는 말 못 들었어? 요즘 내가 아르바이트 하고 있다니까? 너도 맨날 잔소리만 하지 말고 형한테 기름값이라도 종종 보내주고 그래. 이제 앞으로 차 끌고 다니면 돈 들어갈 일 많을 거야.
아니, 나도 아직 차가 없는데 형이 왜 차가 필요한 건지 모르겠네. 엄마 머리에서 나온 생각은 아닌 것 같고 형이 차 사달라고 조른 거지?
누가 먼저 사달라고 한 게 뭐가 중요해? 안 그래도 너희 아빠 때문에 심란해 죽겠구만. 너까지 똑같이 잔소리할 거야?
잔소리가 문제가 아닌 것 같아. 엄마, 그 차 지금이라도 취소 못해?
벌써 받아서 형이 잘 타고 다니는 걸 어떻게 취소하니? 너도 형한테 너무 뭐라고 하지 마. 하도 주변에서 뭐라고 하니까 맨날 기죽어 다니는 모습이 너무 안 됐더라. 아, 그리고 이번 달부터 용돈 오십만 원으로 올려줄 수 있어? 돈 나갈 곳도 점점 많아지는데 삼십은 너무 적은 것 같네.
엄마 내 월급이 얼만 줄이나 알아? 아니, 아빠한테 돈 다 뺏기고 엄마 커피 사 먹을 돈도 없다길래 삼십만 원 보내준 건데 그 돈을 이런 식으로 쓸 줄은 몰랐어. 앞으로 나도 엄마한테 용돈 안 보낼 거야. 차값이고 기름값이고 엄마가 형이랑 같이 알아서 해.
그래도 네 형인데 너가 좀 챙겨줘야지.
진짜 지긋지긋하다. 형 머리로 공무원은 힘드니까 지금이라도 때려치우고 취직하는 게 나을걸? 엄마도 계속 형만 그렇게 싸고 돌 거라면 앞으로 나한테 연락도 하지 마. 더 이상 돈 보내줄 생각 없어.
너는 진짜 네 아빠 닮아서 그런가 왜 이렇게 냉혈한인지 모르겠다. 나중에 형이 잘 되면 후회하지 마.
후회는 내가 아니라 엄마랑 형이 하겠지. 아직 취직도 안 하고 용돈 받아 살고 있는 형에게 삼천만 원짜리 자동차를 엄마 명의로 뽑아줬어요. 아빠는 너무 화가 나서 돈 줄 생각 없으니 두 사람이 알아서 하라 말했고 다급해진 엄마가 저한테 용돈을 더 달라고 했지만 저도 거절했습니다. 기존에 드리던 삼십만 원조차 전부 없던 일로 해버렸어요. 저한테는 학창시절부터 학원 하나 마음 편히 보내준 적 없었는데 어떻게 형의 일이라면 없는 돈까지 빚을 내서 다 해주려고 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렇게 장남이 좋으면 앞으로 저 말고 장남한테 용돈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형이 취직을 했을 때 이야기지만요.
오빠 언제 퇴근해? 이따가 같이 집 보러 가기로 한 거 알지?
알지. 안 그래도 부장이 야근하자고 하는데 일 있어서 안 된다고 했어. 우리 부장놈은 집에 들어가기 싫으니까 허구한 날 사람 붙들고 야근하자는 게 취미인가 봐.
오빠는 나중에 절대 그러면 안 돼. 괜히 집에 가기 싫다고 야근하고 늦게 들어오고 그러면 가만 안 둬.
당연하지. 난 진짜 저러는 거 이해 못하겠다니까? 아무튼 여섯 시면 끝나니까 같이 부동산 가자. 저번에 봤던 거기부터 다시 보면 되는 거지?
그때 그 집이 마음에 들긴 했는데 몇 군데만 더 보고 결정해야겠어.
그래, 우리 신혼집은 너 마음에 드는 곳으로 정해야지. 엄마 아빠도 나는 그냥 입 다물고 있고 너가 좋다는 곳으로 하래.
뭐야, 그런 게 어딨어. 집은 같이 보고 결정하는 거지. 아, 그리고 주말에 우리 부모님이 한번 내려오래. 얼굴 본 지 오래됐다고 같이 밥 먹자고 하시더라.
알겠어. 예비사위 얼굴이 보고 싶으시면 무조건 내려가야지. 내가 또 어른들이 좋아하는 상이라니까.
어휴, 진짜 무슨 말을 못하겠네. 오빠, 그런데 운전면허는 아직 없다고 했지?
운전면허? 어, 없지 왜?
그거 우리 결혼하기 전에 빨리 따면 안 돼?
나도 따고는 싶은데. 요즘 회사도 바쁘고 언제 시간 내서 학원 다니기가 좀 애매하네.
남자들은 보통 수능 끝나면 면허 따놓는다고 하던데. 오빠는 그때 면허도 안 따고 뭐 했어?
나도 다 사정이 있었지. 뭐 나중에 시간 되면 따는 거고. 서울에서 살고 회사도 집에서 가까우니까 그동안 차가 필요 없었어. 굳이 빨리 면허 딸 이유가 없더라.
아니, 다른 게 아니라 우리 결혼하는데 오빠네 부모님이 집을 해주시잖아. 그래서 우리 부모님도 뭐 하나 해주신다고 하는데.
차를 해주시는 게 어떨까 하시더라고.
에이, 차는 무슨 차야. 우리가 차 타고 출퇴근할 것도 아닌데 완전 낭비지. 어차피 너가 혼수해오는 걸로 충분해. 그냥 마음만 감사히 받겠다고 전해드려.
그렇긴 한데 우리 결혼하면 주말에 캠핑도 다니면 좋을 것 같고 어차피 아이 생기면 차가 있어야 하잖아. 부모님이 결혼 선물로 사주신다고 하는데 이럴 때 눈 딱 감고 받자.
글쎄, 서울에 살면서 차가 필요한가? 그리고 캠핑 같은 거 한 번도 안 해봐서. 괜히 짐 들고 밖에 나가봐야 귀찮기만 하지.
오빠 예전에 캠핑 가고 싶다고 했었잖아.
그거야 말이 그런 거고. 어차피 너가 면허 갖고 있잖아. 차 사주신다고 하면 받아서 자기가 운전하고 다니면 되겠네.
내가 면허가 있긴 한데 딴지 십 년 다 되어가는 장롱 면허라서 무서워. 서울에서 내가 운전을 어떻게 하고 다니냐? 그냥 이참에 오빠가 면허 따면 안 돼?
아니야, 난 싫어. 지금 면허 따러 다닐 시간도 없고 괜히 차 끌고 다니면 돈만 많이 쓰게 될 것 같아.
오빠 옛날에 벤츠 타고 싶다고 했잖아. 우리 아빠가 벤츠 사준다고 해도 안 받을 거야?
벤츠? 진짜 벤츠를 사주신대?
나야 뭘 사주실지 모르지. 근데 오빠가 면허 따면 오빠가 갖고 싶은 차를 사주시겠지.
어휴, 아니야. 너무 좋은 차 사주시면 내가 부담스러워. 그리고 지금 어차피 면허 딸 시간 없어서 사주셔봤자 내가 운전 못해.
요즘 주말에 수업하는 학원도 있대. 회사에 연차 하루 내고 시험 보면 금방 따잖아. 면허만 있으면 차는 사주신다고 하는데 돈 들어갈 일이 뭐가 있어? 보험이랑 기름만 넣고 타면 되는데.
너가 뭘 잘 모르네. 차 있으면 괜히 안 돌아다녀도 되는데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돈 쓰게 된다고. 우리 이제 결혼하고 맞벌이 하면서 한참 열심히 돈 모아야 하잖아. 아이 생기기 전까지 돈 많이 모아놔야지.
그건 그렇긴 한데 그럼 오빠는 영원히 차 안 살 거야?
아니, 언젠간 사야겠지. 돈 모으고 형편 좋아지면 사야지.
그럼 그때 되면 우리 돈으로 사야 하는데. 아빠가 사준다고 할 때 받는 게 낫잖아. 나중에는 안 사줘.
그럼 그냥 받아서 너가 타고 다녀.
난 서울에서 운전 못한다니까? 평소에 출퇴근할 때는 안 타더라도 주말에 놀러 다닐 수 있잖아.
운전 뭐 별로 어려운 것도 없어. 일단 해보면 금방 적응한다니까?
아, 몰라. 차 필요 없으면 말아. 사준다고 해도 싫다고 하는 사람은 처음 봤네. 올해 사월 결혼을 앞두고 있는 예비 신부입니다. 남자친구 부모님께서 신혼집을 얻어주시기로 했어요. 제가 혼수를 맞춰서 들어가기로 했지만 집이 워낙 큰 돈이라 저희 부모님이 대신 남자친구에게 차를 사주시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는 아직 면허가 없고 앞으로도 면허를 딸 생각이 없어 보이더라고요. 처음 연애를 시작할 때는 요즘 남자들과는 다르게 허세도 없어 보이고 차가 없어도 전혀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었죠. 그런데 연애와 결혼은 다르잖아요. 주말이 되면 마트에 장도 보러 갈 수도 있고 교회로 드라이빙을 갈 수도 있으니까 저는 작은 차라도 하나 있는 게 낫다는 생각이었거든요.
우리 부모님을 만나서 밥을 먹는 자리에서도 부모님이 남자친구에게 면허를 따라고 몇 번 말씀을 하셨는데 끝까지 싫다며 거절을 했습니다. 오빠, 진짜 면허는 왜 안 따는 건데? 우리 부모님이 이 정도로 이야기하는데 대체 뭐가 문제야? 아무리 생각해봐도 오빠한테 불리한 이야기가 전혀 아니잖아.
아니, 그냥 내가 싫다는데 무슨 이유가 필요해? 나는 차 필요 없다니까?
그러는 사람이 맨날 외제차 지나가면 그렇게 뚫어져라 쳐다보고 그러냐? 오빠 혹시 면허 못 따는 이유라도 있는 거 아니야?
이유는 무슨? 그런 거 아니야. 괜히 차 있으면 돈 낭비하기 싫어서 그렇다니까?
그럼 면허학원 비용도 내가 내줄게. 아니, 우리 부모님이 차 사주고 세금까지 다 내준다고 하는데? 대체 왜 면허를 안 따는 건지 모르겠다. 오빠 서른여섯이잖아. 오빠 나이에 차 있는 게 뭐가 어때서 그래?
아, 나도 차는 좋아하는데 그냥 좀 그렇다니까?
뭔데? 무슨 일 때문에 그러는데? 아까 우리 아빠가 하는 말 못 들었어? 일억만 안 넘으면 오빠가 좋아하는 차로 사준다잖아. 이참에 면허만 따면 벤츠 타고 다니게 해준다니까?
그냥 너가 받아오면 안 돼? 난 좀 나중에 면허 딸게.
어차피 나중에 따나 지금 따나 그게 그거잖아. 진짜 왜 이렇게 사람이 말을 안 들어?
사실 그게 아니고 내가 내년까진 운전면허 시험을 못 봐. 그래서 그래.
왜? 왜 못 보는데? 시간이 없어? 돈이 없어? 뭐가 문제야?
아, 진짜 이야기 안 하려고 했는데. 사실 내가 예전에 운전하다가 사고가 난 적이 있어. 그래서 면허가 지금 없는 거고 당분간 면허를 못 따는 거야.
그게 무슨 소린데? 내가 알아들을 수 있게 똑바로 이야기해봐.
아니, 내가 예전에 회식하고 운전해서 집에 가다가 사고를 낸 적 있거든. 하필이면 무단횡단하는 사람이 길로 뛰어드는 바람에
무단횡단? 아니, 회식하고 운전을 해서 집에 가는 중이었다고? 술 마시고 운전한 거야?
진짜 소주 딱 한 잔 마셨어. 근데 그날 재수없게 사람이 뛰어드는 바람에 사고가 난 거야.
아니, 술 마시고 운전하다가 사람까지 치였다는 소리야? 그 사람은 어떻게 됐는데?
뭘 어떻게 돼. 좀 다쳤겠지. 걱정하지 마. 우리 엄마 아빠가 합의 다 해서 끝난 일이야. 변호사 써서 재판도 받았고 집행유예 나왔으니까 아무 일도 아니야.
그게 어떻게 아무 일도 아닌데? 술 먹고 음주운전으로 사람 친 게 아무 일도 아니야?
이미 사 년 전 일이고 나도 그때 많이 힘들었어. 내년이면 면허 시험 다시 볼 수 있으니까 그때는 운전할 수 있어.
아니, 지금 그게 문제야? 오빠, 술 먹고 사람 친 거 왜 나한테 이야기 안 했는데?
별일 아니니까 그렇지. 내가 그걸로 처벌을 받은 것도 아니잖아. 잘 마무리된 거니까 그 이야기는 이제 하지 말자.
와, 진짜 어떻게 몇 년을 속일 수가 있어?
사람이 완전 달라 보이네. 당분간 나한테 연락하지 마. 우리 결혼도 처음부터 다시 생각해보자.
다 끝난 일이라니까? 별일 아닌 일로 뭐가 그렇게 심각해? 야, 살면서 음주운전 한 번 안 해본 사람이 어디 있냐?
저는 이 사실을 바로 저희 부모님에게 말씀드렸고 엄마 아빠도 저런 인간이랑 결혼하지 말라 하시더라고요. 음주운전 자체도 매우 나쁜 일이지만 사람까지 다치게 해놓고 죄책감이 전혀 없는 모습을 보며 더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 사실을 전혀 모르고 결혼했다면 과연 어땠을까 싶네요. 내년에 면허를 다시 따게 된다면 또 음주운전을 하고 다닐 것 같아서 저런 인간은 다신 운전대 못 잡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